네, 지금 저는 구 인승 카니발 차량에 앉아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, 구 인승 차박 레일 개조 작업입니다. 어, 이전에는 저희가 통합 레일을 시공을 했어요. 시공을 권해드렸고, 그리고 이 열의 좌우 이동재는 에스엠피를 작업을 해서 삼 열의 의자를 탈거했을 때 그 이 열 시트가 지금, 지금 보시는 이 레일의 끝까지 밀 수 있게끔 그렇게 적용하는 방식의 차박 레일 개조를 이용했었는데, 그렇게 하면 좋은 점은 차박을 안 하실 때는 이 열이 굉장히 뒤로 이동이 된 상태에서 예, 포-, 시트 포지션이 나오기 때문에 이 열에 탄 승객도 굉장히 넓은 그 무릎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금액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아쉬웠죠. 금액이 상당히 좀 비쌌던 예, 그런 작업이었습니다. 어, 그런 작업들이 굳이 이제 필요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 준비를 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똑같은 구조 방식을 사용합니다. 예, 삼 열 시트를 탈거를 했고 일, 이, 사 열 이렇게 해서 칠 인승 구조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. 지금 레일을 보시면은 순정 레일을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. 네, 하지만 레일 길이가 전체적으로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작업은 저희가 중간에 레일을 잘라서 덧붙인 방식은 아니고요. 레일을 긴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내구성, 안정성 또한 뭐 둘 다 예, 저희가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금액 또한 이 작업 예, 저렴하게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굳이, 어, 이 열을 뒤로 크게 이제 뭐 통합 레일 적용해서 이렇게 쓰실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이 작업 예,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존 칠 인승과 거의 비슷한 공간은 나오고요. 지금 거의 한 백구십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
와우.
뭐 어차피 카니발 구조가 칠 인승, 구 인승 다 비슷하게 똑같, 똑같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백구십 정도 예, 확보가 됩니다. 그래서 성인분 뭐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들까지 뭐 충분히 잠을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개조 작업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예, 오랜만에 이렇게 히트 아이템 예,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어, 뭐 지금 뭐 또 코로나가 예, 다시 한 번 더 확산이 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가까운 곳 예, 차를 끌고 예, 차박을 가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더벤의 히트였습니다.